빨리 가자. 감자 먹으러 가자. 여기 올라가. 송이야, 너 감자에 누가 신발을 했어? 엄마 감자인데. 응?
송이 엄마 감자야.
신발하고 가는 거 봐. <laughs> 감사. 신나서 난리를 치는 건지 <laughs> 빨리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건지.
둘 다.
송이야, 뜨거워. 송이야, 감자 맛있어? 우리 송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뭘까? 응? 너무 궁금해. 너무 궁금해. 송이 앉아. <laughs> 너 봤니?
입에 거품이.
<laughs> 입 옆에 거품 나온 거. 아, 나 미치겠다, 이제. 코에서 눈물이 막 튀잖아. 아까는 어쩐지 알아? 내가 아까 운동 갔다 와서 소시지 주는데, 아, 닭가슴살 줬구나. 닭가슴살 줬는데, 여기 와서 먹이려고 이렇게 올라가랬더니 어떻게 하는지 알아? 여기 갔다, 여기 점프해서 갔다 다시 튀어내려왔어. <laughs> 아니, 그 순간을 너무 신나서 주체할 수가 없나 봐, 우리 송이가.
그니까
아유, 진짜.
평소에는 안 올라가잖아.
안 올라가지. 아니, 뭐 날 보고지를 쳐. 아니, 소파는 왜 올라가냐고. 올라갔다 또 다행히 여기가 쿠션이 있어서 올라가도.
먹는 게 얼마나 좋으면은 우리 송이.
너무 맛있나 봐. 내가 맨날 맛있는 것만 주는 건가? <laughs> 송이야, 엄마가 맨날.
근데 송이가 유독 잘 먹기는 해요. 먹는 거를 좋아하긴 해요.
보호소에서도 잘 먹었나? 네? 몸무게가.
거기서는 그 자율급식이었잖아요. 근데 다른 강아지들이랑 다 같이 자율급식이니까 경쟁하고 먹는 거에 대해서 먹고 싶은데 못 먹고 그런 경우들도 있었을 것 같기는 해. 그래서
그러니까 스트레스 많았을 것 같다, 우리 송이. 특히 먹는 거 좋아하는데. 아니, 눈도 물린 거 보고 얼마나 순한 애냐, 우리 송이가. 그러니까 다 양보하고 있다가 거의 못 먹을 줄 않았나, 우리 송이? 근데 뭐로 살쪘지? <laughs> 살찐 거 미스터리?
집에 와서는 그때 그 식욕이 폭발하는 거지. 아이, 코에 방울 묻히, <laughs> 코에 물방울이.
물방울 바글바글 튄 거 봐.
아이, 귀여워 죽겠네.
바닥에도 다 튀었어. 많이 먹으면 안 돼요, 송이. 돼지돼요.
눈이 어쩜 저렇게 초롱초롱할까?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.
집중하잖아, 집중. 집중 대단해. <laughs> 먹을 때 집중력 대단해.
진짜 대단해. 음.
송이야, 그 집중력이면은 공부 진짜 학교에서 1등 하겠다. 어머, 콧물이 <laughs> 콧물이 입으로 다 흘러내렸잖아, 지금.
왜? 못 봤어.
아니, 제가 손으로, 입, 자기가 입으로 이렇게 핥아 여기가 지금 흘러가지고 여기가 다 흥건했어, 방금.
아, 그래요?
야, 너 감자 은근히 좋아한다. 이 정도란 말이야, 감자가? 아, 정말.
감자도 좋아하고 고구마도 좋아하고.
아니, 밤도 먹는데 귀신같이 달려와가지고 밤 달라.
아, 그 자기가 먹는 거는 진짜 다 안다니까.
<laughs> 알아. 어, 밤도 내가 줬었잖아. 그러니까 아는가 봐.
완전 똑순이야.
엄청 영리해, 우리 송이. 송이랑 나랑 궁합이 잘 맞는 게 나도 먹는 걸 잘 먹고 좋아하잖아. 그래서 내가 이것저것 종류별로 많이 먹잖아. 그러니까 우리 송이도 내 덕분에 다양하게 먹을 수 있고 나도 또 혼자 먹는 게 아니고 송이랑 같이 먹으니까 좋지 더.
네. 그러네.
챙겨주니까 우리 송이 챙겨주고 응.
그러니까.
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. 아침에 사과 먹을 때도 내 한 입 먹고 송이 안아주고 내 한 입 먹고 송이 안아주고. 근데 그걸 기다려. 그러니까 그걸 내가 계속 연습을 시켜서 그런지 그때 잘 기다리잖아.
음.
그때 왜 그 친구 왔을 때도 세이 왔을 때도 한 번 주고 한 번 먹고 막 이게 되잖아. 몰라. 그래서 그런 건지 우리 송이가 원래 착해서 그런 건지. 그럼
무슨 소리야?
아, 난 얘 있잖아. 그런 거 좀 찍었으면 좋겠어. 얘 자고 있을 때 네가 그냥 조심스럽게 와서 자는 거 좀 찍었으면 좋겠어. 너무 귀여워.
자는 거?
어제도 자는데 아, 나 자는 거만 보면 우리 송이 자는 거 보면 내가 너무 행복하다니까.
근데 자는 거 찍기가 참 어려운 게,
너무 편안하게 자. 그리고 막 잘 때 보면 입에서 오만 소리가 다 나는데 너무 귀여워 막.
자는 거 찍기가 참 어려운 게 카메라만 가져다 대면은 그냥 벌떡 일어나니까.
꽤 봐요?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와가지고 어.
그래야겠다. 완전 쿨쿨 자고 있을 때.
그러니까 쿠쿠 자고 있을 때 그걸 한 번에 찍으려 하지 말고 오늘 내일 막 계속 이제 하루에 한 번 정도 그냥 자는 거 찍는다고 모으라고. 그래서 자는 모습이 되게 다양하면서 소리를 또 다양하게 내잖아.
음.
내가 널 부르면 또 얘가 깨니까 못 불러. 아우 너무 귀여워. 아니 끝. 다 먹었다. 끝이지롱.
꼴인데.
콧물 튀는 거 봐. 아우. 정이야, 그렇게 맛있죠? 너무 맛있어. 없어.